네, 뼈동산입니다. 지금 저는 부산 남구 용호동에 나와 있습니다. 부산의 대표적인 인구 밀집 지역 초대단지 아파트들이 밀집해 있는 용호동 엘지메트로시티 아파트 인근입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왼쪽에 보시면 하이츠자이 아파트가 보이고요. 우측으로 엘지메트로시티 아파트 초대단지 칠천여 세대를 자랑하는 엘지메트로시티 아파트입니다. 하이츠자이 아파트 일 층으로 상가들이 즐비하고요. 유동인구도 많고 이용객들이 많은 활성화된 상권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항아리 상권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인근에 빌리브 센트로 오피스텔이 들어와 있고 뒤쪽으로 광안대교 방향에 용호동 더블유 아파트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하이츠자이 상가 아파트 일 층 대로변 코너에 위치한 상가로 하이츠자이 아파트 상가에서 가장 좋은 위치라고 자신합니다. 자, 좌측으로 하이츠자이 아파트가 있고요. 우측으로 빌리브 센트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앞에 대각선 우측에 상가가 힐탑 상가고요. 그 너머로 더블유 아파트가 되겠고 그 밑으로 더블유 스퀘어, 더블유 아파트의 상가 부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리는 용호동 더블유 아파트 입구입니다. 이렇게 돌아보면은 힐탑 상가고요. 그 너머 빌리브 센트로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차량 흐름도 많고 유동인구도 많고 한때는 공실이 많은 힐탑 상가였지만 지금 공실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활성화되어 있는 힐탑 상가입니다. A동과 B동으로 나눠져 있죠. 그리고 일 층, 이 층이 상가로 되어 있고 위에 오피스텔로 구성된 빌리브 센트로입니다. 시대의 흐름을 타지 않고 안정된, 장기적으로 안정된 상권이 유지가 되려면은 주거가 받쳐줘야 되는데요. 특히 이곳은 엘지메트로시티 아파트 칠천삼백칠십사 세대, 그리고 우측에 하이츠자이 아파트 천백사십구 세대, 그리고 뒤쪽으로 더블유 아파트 천사백팔십팔 세대고요. 빌리브 센트로 삼백구십이 세대입니다. 이곳의 상권은 유명 신규 프랜차이즈들이 대부분 다 입점해 있는 상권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동 연령대도 매우 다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있는 하이츠자이 아파트 상가입니다. 하이츠자이 아파트 상가는 보시면 바깥쪽으로 넓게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활용도가 뛰어난 테라스 상가고요. 공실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엘지메트로시티 아파트 바로 맞은편 정문 쪽에 위치한 상가들입니다. 내부에 부산은행도 입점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 분양상가 코너에 위치한 가장 좋은 위치입니다. 분양 면적 이십사 평, 전용 면적 열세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십이억 오천만원, 현재 보증금 오천오백만 원에 월세 사백십구만 원을 받고 있고요. 수익률은 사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 공실리스크 제로에 가깝고요. 수익률은 일 층에서 나오는 수익률이 사 점 이일 퍼센트, 보기 드문 수익률입니다. 위치가 독보적일 만큼 뛰어나고 초대단지 아파트 코너 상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